엘에이에 손흥민 선수 오셨다면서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벽을 갖다 들이방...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고, 내가
여보, 자기는 들어 눕잖아. 그게 뭔지 알겠더라고.
여기도 타이거 아가씨. 어? 어, 싸나워.
여러분, 저희가 오늘 또 떠납니다. <laughs> 우리는 집 떠나기 왜 이렇게 힘들어? 우리 아들은 벌써 두 시간 전에 떠났단 말이야. 저희 아들도 오늘 라스베가스를 떠났어요. 우리 아들이 엄마 아빠 편하게 가라고 자기 차 지금 바꿔줬어. <laughs> 기특한 것.
그거는 겉모습이고 실제는 친구들 태우는데 큰 거 필요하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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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어디야, 친구가 다섯 명이야?
아무튼 저희가 편하게 테슬라로 여행하게 됐습니다. 여보.
가는 거지?
어. 저희 아들은 벌써 일곱 시에 떠났거든요. 라스베가스 가는 길이 트래픽이 많을 줄 알았는데 주말이고 휴일이면 라스베가스 가는 길 굉장히 막히거든요. 근데 네 시간이 안 걸려. 좀 오래전에 호텔을 예약을 해놓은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이더라고요. 그래서 가는데 집에만 있으면 뭔가 일할 거리를 막 찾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집을 될 수 있는 대로 떠나자. 쉬는 날에는 될 수 있는 대로 떠나자. 가서 쉬자. <laughs>
나는 원래 집에서 쉬는 사람인데. 어, 피곤해.
지금 도착 시간이 한 시 십팔 분인데 지금 네 시간도 안 걸리는 거거든요.
아, 그럼 거의 안 막히는 거다. 근데 요즘 라스베가스 가는 사람 별로 없대. 뭐 텅텅 비어 있다는데?
설마 라스베가스가 텅텅 빌까, 여보?
뉴스에 많이 나오더라고. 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자고.
<laughs> 나는 되게 웃긴 게 내가 지금 엘에이 지역에서 살고 있잖아. 근데 한국에서 더 빨리 소식을 전해줘. <laughs> 어, 어, 뭐 엘에이에 뭐, 뭐 이런 게 생겼다며요?
엘에이 소식은?
뭐 그러면서 엘에이에서 이런 일이 있다며요?
뭐 엘에이에 손흥민 선수 오셨다면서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가면 갈수록 차가 계속 많아지고 시간은 계속 늘어나.
아니, 씨, 배고파 죽겠는데. 달려도 달려도 왜 시간은 그대로야, 왜. 이래서 유튜브 가짜뉴스 가짜뉴스 하는구나, 이거.
배고픈 우리 남편을 위해서. 우리 남편은 무조건 배가 고프면 안 돼요. 배가 고프면 좀 기운을 좀 못 쓴다? 힘을 못 쓴다?
배고프면 당연히 힘 못 쓰는 거 아니야?
여보, 자기는 들어 눕잖아.
나는 아이스 커피만 먹겠어. 아, 우리 남편 맛있어? <laughs>
에너지 충전 중.
저희 남편 지금 좀 자는 것 같은데 일단은 사고 후기를 어, 좀 말씀드리려고요. 사실 이 얘기를 다시 꺼내기는 조금 저희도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정신적으로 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보험회사에서 결국에는 이 차는 고칠 수 없다. 그리고 전손 처리를 해야 된다. 토탈 로스로 이제 settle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settle이 됐는데 테슬라가 뭐 그렇게 가격이 많이 안 나올 수도 있다 막 이런 얘기도 막 주위에서 많이 하고 테슬라를 맡겨둔 그 샵에서도 가격이 나올까 막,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니까 괜히 불안한 거 있죠. 마음 졸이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구형 모델 Y 삼만 팔천 불 딱 나왔거든요. 다행히 융자 금액 다 내고 그리고 아직 조금 남았어요. 근데 그 사고에 대해서는 참 이게 어떻게 말하기가 힘든 게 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매일마다 들어오는 집 입구인데 거기서 왜 사고가 나냐. 그것도 에프에스디로 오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마지막 순간에 에프에스디를 풀긴 했어요. 왜냐하면 얘가 들어와야 되는 그 입구에서 들어오지 않고 지나치려고 하길래 우리 남편이 핸들을 틀어서 핸들을 확 꺾었대요. 그러면 에프에스디가 꺼지잖아요. 근데 왜 이게 갑자기 그 이, 삼 초 만에 벽을 갖다 들이방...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아이고 내가
<laughs> 여보, <laughs> 언제 일어났어?
아니 <laughs> 여기서 죽고 있다니 이게 진짜.
<laughs> 여보 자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을 오도하고 있어.
<laughs> 아니, 맞잖아. 아니, 정말 눈 감고도 들어올 수 있는 그 입구에서 왜 사고가 나냐고.
사람들이 많이 그 사고 난 거에 대해서 궁금해들 하시는 것 같은데, 사고의 요약은 그래. 에프에스디로 집 근처에 왔는데 얘가 지나치려고 하길래 갑작스럽게 FSD 켜진 상태에서 핸들을 만졌고, 그리고 차가 컨트롤을 잃었고, 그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근데 갑자기 그 소리가 아직까지 들려. 윙 하면서 꽝 박더라고. 이렇게 나는 기억이 되고 있는데, 근데 그게 내가 밟은 게 브레이크인지 악셀인지는 어떻게 내가 지금도 증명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나는 가장 어이없는 게 뭐냐면 매일 들어오는 집 앞에서 입구에서 사고가 났다라는 게 가장 어이가 없고.
내 주관적으로는 이건 급발진이라고 우기고 싶은 거야.
음, 음.
근데 아무런 증거가 없잖아.
증거가 없지. 밑에다가 카메라 달고 다녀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이제 신문이나 뉴스에 보게 되면 이제 급발진 사고에 대한 보도가 나오잖아.
어, 어. 음. 어.
특히나 이제 나이 드신 분이 운전하다가 사고 났을 경우에 아, 무조건 자기가 잘못해놓고 무조건 급발진이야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해.
음, 음, 음. 음. 음.
근데 내가 직접 근데 내가 당해보니까 솔직히 나는 정말 급발진이라고 주장을 하고 싶은 거야.
근데 자기가 당해보니까. <laughs> 어.
어.
주장을 그렇게 하고 싶지.
어, 그런데 그걸 과연 믿어줄 사람이 있을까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외롭더라고.
<laughs> 그치.
근데 나는 솔직히 스물일곱 살 때부터 운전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오십칠 살이니까 삼십 년 동안 운전을 했고, 그리고 삼십 년 정도 운전을 하면은 사실 브레이크랑 엑셀은 거의 본능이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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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증거로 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런데 우리의 상황은 그랬다. 우리의 경험은 그랬다. 그, 어, 우리의 경험은 그랬고, 우리의 상황은 그랬다.
우리의 경험은 그랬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가 얻은 교훈은 뭐냐면은 에프에스디 굉장히 편리하긴 하지만 끝까지 완전하게 믿을 정도는 아직은 아니다라는 거. 테슬라 그 운전하신 분들 끝까지 그 안전 운행하시고 너무 믿지 마시고요. 조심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고가 제가 이직하기 바로 일주일 전에 사표 내고 딱 일주일 만에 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차 한 대로 사용하라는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
<laughs> 진짜.
차 두 대 운영하기 힘들었지? 내가 니들 차 한 대 줄여주마.
어, 아무튼 지금은 이렇게 웃고 떠들고 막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저희한테는 정말 고통스러운.
나 이제 테슬라 운전 안, 하, 안 하잖아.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나 이제 FSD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 FSD 잘 쓰고 있습니다. 너무 편리합니다. 아무튼 저희 상황 이렇게 보고 드립니다, 여러분. 라스베가스 가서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드디어 라스베가스에 도착했습니다. 아주 따뜻합니다. 따뜻한 거야, 뜨거운 거야. <laughs> 저희가 온 곳은 top sushi.
따뜻하다.
원래 저희가 되게 오랫동안 사카나 스시라는 데를 가- 다녔거든요. 좀 새로운 곳에 가서 먹기 위해서 여기 와봤어요. 여기 새로 오픈했나 봐. 이렇게 축스시 대박 나세요. 삼십팔 불짜리 있고 삼십사 불. 어.
여보, 이거 먹으려고 왔는데 사 불 정도는 더 지불할 여유가 있어.
<laughs>
네 시간 왔잖아, 네 시간. 시간당 일 불씩 더 왔어. <laughs> 여기가 사카나보다 좀 더 세긴 한데, 여보, 나 이거 할 뻔했어.
어, 약간.
왜 같이 해놔가지고 이거. 위 세척용인가, 이거? <laughs>
여보, 내가 지금 딱 한 달째 운동하고 식단 조절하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난 정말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거야. 이게 어르신들이 그러잖아. 나이 먹으면 나이살이 있다고, 안 빠진다고. 그게 뭔지 알겠더라고. 타코 와사비 해봐.
맛있네, 이거.
음.
Yellowtail carpaccio,
Wow.
와.
the uni sweet shrimp salmon belly.
Wow.
와우. 와, oyster.
Wow, oyster.
오.
A 코스가 먹을 수 있는 special입니다.
야, 이게, 이게 지금 다 삼십 불에 포함된 거잖아, 삼십팔 불에.
삼십팔 불.
초장이 있어야 되는데. 하지만, 이게 초장이냐?
초장, 여보.
<laughs> 음.
맛있어?
음.
싱싱해? 음.
싱싱해.
음.
엄청 맛있지?
음. 다 맛있어, 다.
이거 봐, 밥이 요만큼 있어.
응.
스시집 가면 밥 되게 많잖아.
맞아. 밥이 없으니까 너무 좋아.
맛있어.
음.
와, 여보.
어.
네 시간 달려올만 해. 응? 당신 우니? 진짜 맛있다. 와.
나 원래는 내가 우니를 잘 못 먹거든요?
어, 난 당신이 우니를 잘 못 먹었으면 좋겠어.
음.
맛있지?
와, 싱싱하다.
맛있지?
싱싱하다.
이거는 예술 작품 같지 않아?
어.
작품명, 나란히 나란히.
어. 여보, 앞에 접시, 앞접시.
앞접시고 뒷접시고 가네, 나는. 아, 진짜 정말.
Fish만 거의 주네. 음.
음. 와.
음, 잘한다. <laughs> 울지 말고, 여보. <laughs> 왜 울라 그래? 그거 내가, 내 거야. 하나씩만 먹어. <laughs>
어. 와. 음.
와.
와. 갈비 뜯는 기분이야.
뭐 진짜 예술이다. 자기는 생선을 갈비 뜯듯이 먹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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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음식 잘한다, 진짜.
와. 음식가 미안할 정도야.
응. 그러니까.
와, 씨, 이거 미쳤는데, 진짜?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사십 분에 먹어?
이거 어떻게, 이거 구운 거, 와, 같은 생선인데, 어떻게 이렇게 먹는 방법이 다르지?
그러니까.
아니, 이건 뭐야? 오, 이게 마카렐이네.
아, 이게 저기야. What was this then? 아, 이게 yellowtail이야.
아, 이게 고등어 어쩐지.
이게 고등어고, 여보. 이게 <laughs> 먹으면서도 몰라.
아, 이게 고등어였구나. <laughs> 이거 잠깐만.
<laughs>
어쩐지.
어쩐지. <laughs>
고등어 먹, 맛을 먹으면 알겠어, 내가.
Yellowtail.
음, 여기, 음, 이거 먹어봐.
음.
이미,
자기를 위한 샐러드.
이미 본전을 거꾸로 남았는데 계속 나오네. 음.
통째로 먹는 거야, 그냥?
부드럽지?
음. 어. 이거 게를 완전 통째로 튀겼네. Thank you.
Wow, thank you.
두 번째 판입니다.
스시집에서 먹는 떡꼬치.
제대로다, 제대로. 떡을 한번 튀겼어, 기름에다.
아, 진짜?
그런 다음에 스시만 잘하는 게 아니라 떡꼬치도 잘하네.
응.
<laughs>
음, 맛있어. 내가 원래 all you can eat을 별로 안 좋아해. 예전에는 가면 막 본전 뽑아야 되겠다는 그런 심지, 심리가 있는 거야. 막 먹어. 절대로 안 그래. 딱 내가 먹을 만큼 딱 시키고 거기서 stop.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지. 나이가 들면서. <laughs> 여보, 너무 잘 먹었어.
어?
너무 잘 먹었어.
어.
그리고 나는 지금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자기가 훔쳐둔 비자금으로 <laughs> 비자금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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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자금이 내가 무슨 정신이냐, 비자금. 비상금, 비상금. 이럴 때 쓰려고 비자금을 내가 마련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평소에 어?
어.
잘 좀 투자를 해놔 봐.
호텔로 갑시다.
아, 갑시다.
호텔. 우리 남편 지금 발을 다쳤어요. 발을 다쳐가지고 지금 라스베가스에서 많이 걸어야 되는데 어쩔 거야.
여보, 나 먹고 나 업고 댕겨라.
<laughs> 또 들이 누워. <laughs> 또 들어 누워. 아, 이 사람, 이 사람 맨날 누울 때만 있으면 이렇게 들어 누워. <laughs> 아주 그냥 습관성이야, 습관성.
나 싫어온 사람이야. 왜 그래?
<laughs> 누울 자리만 있으면 누울 자리밖에 안 보여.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아유.
아우, 정말.
잘 구했네 진짜 숙소.
어, 되게 잘 구했지? 아니, 너는 너무 싸서 이틀 밤에 백사십 불 너무 싸잖아. 옛날에 와보긴 했어요. 이렇게 애들 데리고 와보긴 했는데 이렇게 좋은 기억이 없었는데? 리모델링을 했나? 아, 여기 화장실 이렇게 있고 샤워장. 아, 아니다. 내가 잘못 얘기했어요. 이거. 백사십오 불을 냈어. 내가 호텔비만 이틀에. 거기에 resort fee가 구십 불이 들어가는 거야. parking비하고 같이 포함된 게. 결국에는 총 이백사십 불이야.
이백사십 불, 이틀 이백사십 불이야.
어, 이틀에 이백사십 불. 그래도 싸잖아. 그것도 이렇게 one bedroom suite에다가 지금 어? kitchen까지 달려있는데. 너 잘 했어 안 했어 여보?
잘했어요.
<laughs> 여보 근데 빨간 팬티가. <laughs> 지금 벨라지오 호텔에 parking을 겨우겨우 하고.
아니 저 여자가 어디다 족발을 저렇게 지금. 오, 타이거 아가씨. 여기도 타이거 아가씨. 어? 어, 싸나워.
와. 어, 파리 근데
쳤던 그 시간들도 널 만나기 위해 말하기 위해 지난 길이라면 I am so in love and you know I'm the one. 너의 손을 잡는 순간부터 뒤를 돌아보진 않을 거야. 나를 바라봐 happily ever after, babe. 끝없이 불안한 마음도 공허하던 나날들도 너를 만나 찾게 된 거야. True love for you and for me. 지나쳤던 감정도 밀어쳤던 그 시간들도.